3, 9, 17, 22, 23, 39. 이거 내가 했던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자, 이거 하신 분 있나요? 됐나요? 근처도 안 갔어요?
아직 안 나왔.
예?
아직 안 나왔잖아.
오늘 하라고요?
오늘 나와.
아, 광주 때 한 거 결과 5분 남았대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갑자기 내 번호가 된다? 5분 뒤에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조이는 맛. 네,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뭐를 해볼까요? 64살의 에리가 백현을 만나기 위해서 일본에서 왔어요. 네, 저 같은 에리들은 지금까지 있었어요. 지금 저 팬이 지금까지 있었어요? 백현이를 응원하기 위해 오래 살 거예요. 몽룡이도 데리고 왔어요. 라고 했는데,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네, 어디요? 아, 그렇구나. 네, 안녕하세요. 아, 고마워. 네. 아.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好きだよ。 네, 감사합니다. 아우, 좋네요. 여러분들 오래오래 함께해요. 알겠죠? 네. 자, 떼조 왕검이다. 태조 왕건이다. 백현이 덕분에 3주 동안 서울, 광주, 부산 나들이 갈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 월화수목금 출근과 퇴근만 반복하던 일상을 3주 동안 특별하고 행복하게 만들어줘서 너무 고마워, 백현아. 백현이 말처럼 과자 파티는 올해의 시작이니까 앞으로도 백현이 만날 일이 많을 거라는 생각에 설레. 3주 동안 쌓았던 좋은 추억, 노란 구슬 가지고 열심히 하루하루를 살아갈게. 백현아, 늘 사랑하고 응원해. 다시 한번 좋은 추억 만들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라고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백현아, 떼조 뭐 어디 있어 이거? 떼조 왕건 뭐? 왕건, 아, 여기 있다. 떼조 왕검이당. 태조 왕건이다. 네. <clears throat> 자, 제가 한국에 놀러 왔을 때 맛있는 음식 진짜 좋아해서 항상 부천 갈 때마다 백현이 먹었던 갈비탕만 먹으니까 혹시 죄송해요. 혹시 다른 맛집을 추천해 주시면 감사할게요 라고 하셨는데, 아니, 오실 때마다 갈비탕만 드셨다고 하니까 얼마나 죄송스러워요. 에이셉 피자 드셔보셨나요? 저 아까 그 이재모 피자? 그거 저희 아까 무대하고 있을 때 저희 매니저 친구가 그거를 딱 듣자마자 주문하더라고요. 너무 고맙게, 너무 고맙더라고요. 근데 원래 스파게티를 먹어야 하는 건가요? 아, 그냥이? 치즈가 맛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치즈가 진짜 많던데요? 그래가지고 뭔가 치즈가 좀 다르다 했거든요. 근데 저희 그 대기실에서 야, 에이셉이냐 여기냐 하는 거예요, 저한테. 이재모 피자가 <laughs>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재모 피자는 또 이제 기본에 충실한 맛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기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아하실 것 같고, 저처럼 약간 좀 꼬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뭐 파인애플 올려 먹고 뭐 그러면서. 저는 근데 에이셉 피자도 꼭 한번 드셔봤으면 좋겠어요. 부산에서 에이셉 피자를 외치다. 이재모 피자 맛있습니다. 네, 아까 그리고 저희 매니저 친구가 갔다 왔는데 거기에 온통 노란 사람들이 다 줄 서가지고 이재모 피자 주세요, 하나 주세요 이거 하고 있었대요. 엄청 귀엽죠. 백현아, 과자 파티 등장하는 위치 당일에 정해? 이제 끝났으니까 알려줘. 당일에 정해요. 당일에 그냥 착착. 처음에 리허설 할 때 오늘은 여기서 어디야? 아, 얼굴 가리지 마시고요.
도망가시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습니다. 당일에 정해요. 여러분들이 어딘지 예측 못하게 하려고. 그래가지고 처음 서울에서 과자 파티 할 때 첫 공연 딱 끝나고 우리 엑소엘 여러분들이 여기서 다 이렇게 백현이 등장 막 이러면서 올리려고 다 준비하고 있었는데 내가 여기서 나니까 우! 이제는 카메라를 넓게 빼고 있어요. 이렇게 빼고 있다가 네, 이렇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티맥스 파라다이스 불러주세요. Almost paradise, 태양보다 더 눈부신 널 향한 나의 사랑이 온 세상 다 가진 듯해. In my life, 제 지친 삶의 끝에서 다가와줄 네 사랑이 언제까지나 사랑할 수 있다면. 귀여워요? 얘 또 한동안 못 봐서 어떡하나. 자, 맛집 추천 하고 있었지? 아, 맞다, 맞다. 오, 깜짝 놀랐어요. 에이셉 피자 드세요. 진짜 한 번만 먹어봐요. 한 번만. 그 먹고 맛없다고 하는 사람 진짜 없었으니까 한 번만 먹어봐요. 거기에 스파게티까지 먹어봤으면 좋겠어요. 밀면 맛있더라고요. 물 비빔 밀면을 먹었는데 만두랑 같이 먹었어요. 진짜 맛있더라고요. 네. 네. 어디 거였지? 가야? 가야. 어디였어? 아까 밀면 어디였어? 가야? 가야래요. 가야보다 더 유명한 데가 있어요? 네? 여기 주변 가야. 네? 많아요?
많으면 약간 아무튼 네, 그래도 맛있었어요. 네. 왜 이렇게 오늘 허리가 아플까요? <clears throat> 비가 와서 그런가? 비가 와서 그랬어. 네. 핸드폰 들 준비하다가 비가 와. 자, <laughs> 이거 뭐야? 누나 잠들면 안 돼. 진실 게임 하자. 혹시 좋아하는 강아지 있어? 뭐야? 잠든 척도 해야 된대 마지막에. 이게 뭐야? 저 별걸 좋아해.